원주의 중심. 원주 무실동과 더불어 가장 많은 임대 수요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원주 단계동입니다. 오늘의 매물 주변으로 원주 시외버스와 고속버스 터미널, 그리고 대형 상업지역이 접해 있으며 무실동과 남원주역 세권으로 향하는 길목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총 매매가격 5억 500만 원이며 임대보증금과 융자금을 제외한 실인수 가격은 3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현재는 매매를 위해 3층 주인세대를 비워두신 상태이지만 주인세대까지 월세 임대할 경우 매월 288만원 이상의 임대 수익이 가능한 건물입니다. 이면도로와 보행자 도로를 코너에 접하고 있는 건물이며 건물 뒤쪽으로 소공원도 가까이 자리하고 있다는 장점도 있는 매물입니다. 건물 외관 잠시 둘러보시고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현관을 들어서면 계단실 한쪽으로 창고로 보이는 작은 문이 있고요. 반층 정도 오르면 상가로 통하는 출입구와 원룸 현관문을 볼 수 있습니다. 2층에도 총 4개의 원룸으로 구성되었고 공실 없이 모두 임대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3층 주인 세대로 향하는 계단 중간에는 철제 중간문을 설치하셔서 외부인의 주인 세대 옥상 출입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주인 세대 현관의 모습입니다. 신발장과 수납장이 위아래로 설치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중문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중문을 지나면 채광 좋은 넓은 거실이 있고요. 반대편으로 분리된 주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전용 면적 35평에 달하는 넓은 주인 세대 덕분에 거실은 물론 침실들의 크기도 작지 않습니다. 30평형대의 아파트와 흡사한 구조의 주인 세대로 선호도가 높은 구조로 보여집니다. 주방의 모습입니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았고요. 주방 안쪽으로도 크진 않지만 다용도실 공간 겸 보조 주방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인 안방의 모습입니다. 부부욕실도 별도로 마련된 공간입니다. 구조가 좋은 집이라서 매입하시고 간단한 내부 리모델링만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침실의 모습입니다. 이곳도 자녀방으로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는 크기입니다. 공용 욕실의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침실이고요. 채광이 굉장히 좋은 공간입니다. 이제 마지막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실도 잘 활용하시면 꽤나 쓸모있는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옥상의 모습이고요. 터미널과 무실동이 내려다 보이는 멋진 전망입니다. 입지 좋은 원주 단계동 5억대 추천 매물입니다. 부담 없이 편하게 연락주세요. 원주 상가주택 전문 부동산 마루 공인중개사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